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머. 아이고, 똥꾸냐가. 어이구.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laughs> 아이고, 이뻐. 아우, 목청도 커요, 우리 아랑이. 누나 해줘. 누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얘 자동문 열었어. 아랑아, 여기가 어디야? 오, 펜션에 왔어요. 펜션이에요, 펜션. 여기가 바닷가예요. 바닷가도 있어요. 어? 저기 갔구만. 아, 여기 나무 진짜 멋있다. 가을 같아. 같이 가.
알았어요. 알았어요.
어, 엄마 채희야, 같이 가야지, 그치? <laughs> 어, 누나만 먼저 갔어. 아, 바닷가예요. 봐봐. 바다에 왔어요. 누나만 저기 먼저 가버렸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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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응.
안녕.
어. 오. 안녕. 아유, 바다야. 음.
라라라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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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누나 봐라. 누나가 너무 신났다.
안녕.
아, 그래, 그래. 사랑아, 우리 사랑이. <laughs> 그래요. 아, 그래, 그래. 땡땡아. 땡땡아. 낚시터로 유명한가 봐.
안녕하세요.
아빠랑 말하면서 걸어야 말을 재밌게 하는데. 우와. 사랑아. 갈매기다. 갈매기 있어. 우와, 이거 꽃게 잡아야 하는 거 아니야? 개 잡아야 하는 거 아니야? 예. 히히. 어머.
우리 터지네요.
아이고, 똥꾸냐가. 어이구.
아빠.
멋있다. 요쪽 길 멋있다. 멋있다, 멋있어. 아랑아, 멋있어.
예쁜 조개 이것도 있어.
이리 와, 이마치 와. 우와. 이야, 멋있다.
엄마 일로 와봐.
물이 이제 빠지기 시작한 건가? 들어오는 거라고? 여기 젖었는데?
하나,
움푹 들어가면 발 젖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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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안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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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잘 보면 개도 있어.
안녕,
아니야?
여기 하나 개가 있다고?
꽃게. 기어가는 꽃게.
어디 있네?
하나,
응, 아빠가 보면 알려줄 거야.
하나,
여기 뒤집어 보면은 개 있어.
안녕하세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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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우와, 해가 길어져서 좋다.
아, 엄마 여기 개 있었어.
응.
여기 안에 있어, 개.
들어가 버렸지?
개 여기 안에 있어.
거기 안에 들어갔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어디 보자.
뭐야?
이거 뒤집어 보면 알 때 없다. 어, 꿈틀 거렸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이거 치워봐. 엄청 큰 개야, 큰 개.
엄청 큰 개야?
와!
누나는 뻥친다 그래.
봤어, 봤어, 봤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우와!
알겠어요.
갔어. <laughs> 알겠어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아, 갈매기다, 갈매기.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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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갈매기 간다.
개 있다, 개! 개 있다, 개!
안녕.
개 있다! 여기서 뒤집어.
뭐 먹을 거 있는 줄 알고 다요. 왔나봐. 어머, 어머. 저봐. 어머, 먹는다. 자꾸 도망가는 것 봐. 어머, 어머, 어머.
갈매기.
간다, 간다, 간다.
갈매기 까가자!
어?
여기 있어.
어머, 가고 물고 날한다. 저 조그만 거.
채희야, 갈매기가 물고기 물고 가는 거 봐봐. 채희야, 빨리 봐봐. 지금이야. 지금 안 보면 놓쳐.
어,
응, 안 한대.
가자. 다 봤지?
안녕, 바다야. 그래.
엄마 하고
<laughs> 빠이빠이. 아랑이가 채희 잘 있으래. 빠이빠이 했어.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음.
어차피 엄마 안 가고 나.
아, 이제 가야지. 누나 가요.
이거 뭐야? 이거 버리자.
안녕하세요.
가자, 이제.
이건 무슨 소리일까?
안녕하세요.
너무 많이 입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많이 죽은 거 아니야?
너무 많이 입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많이 죽은 거 아니야?
아, 이거 좀 빼야겠다. 이거 뭐야?
너무 많이 집은 거 아니야? 그치?
아니야.
아빠 뭔지 궁금했어. 이래가지고.
끝.
그리고 빛난 거 못 봤잖아.
어떤 분이야? 거기서 봤잖아. 이제 필요하는 게
음.
우리 차서.
음.
언니야, 이거.
뭐가 엄마 때문이야?
근데 이거 좋은 소리야.
어? 어.
근데 엄마 못 듣게 하겠다. 몇 쪼가라갔죠?
응?
안녕하세요.
아, 아빠가 숟가락을 안 깔아.
따라라.
응?
안녕하세요.
어.
따라요.
독특한 텐트. 독특한 텐트야.
안녕. 안녕.
고양이 텐트다.
고양이 텐트야?
야,
<laughs>
아랑이 거야.
아니야.
안녕.
고양이 텐트.
안녕. 오. 와, 어떻게 저렇게 달리지?
미친 거지.
자기도 저랬어.
난 조금 길었어.
아니야. 내가 증인이야.
안 달려. 안 달려.
어?
이야.
아!
아우, 저 소리 봐봐. 누나가 질렸다고 지르는 거야? 어저저저저저.
아빠 가자.
아,
아빠가 먼저 가. 아빠 너무
아이고 이뻐. 아우, 목청도 커요, 우리 아랑이.
빠르게 해서 여기
누나 해줘. 누나, 누나, 이 새끼야.
엄마 똥. 엄마 똥.
아유, 뭐가 문제인데.
못하겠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그래, 그래.
안녕하세요.
어?
쬐끄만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한번 쬐끄만 거 아니야.
예. 한번, 응.
안녕하세요.